스포탈 korea 김성진 기자. 토트넘 홋스퍼로 복귀한 손흥민 이십칠 이 한국의 아시안컵 팔 강 탈락을 자책했다. 한국은 지난 이십오일 열린 카타르와의 이천십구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 아시안컵 팔 강에서 영 일로 패하며 사 강행에 실패했다. 오십구 년 만에 우승 도전도 무산됐다. 주장으로서 팀을 이끈 손흥민의 허탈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였다. 아시안컵 일정이 마무리됨에 따라 손흥민은 곧바로 토트넘으로 복귀했다. 이십육일 영국 익스프레스에 따르면 손흥민은 참담한 심정이 드러났다. 그는 나 자신이 잘하지 못한 것이 너무 화가 났다. 우리가 이런 결과로 탈락한 것이 내 플레이 때문이다라며 자신이 부진했기 때문에 한국이 팔 강에서 탈락했다고 했다. 손흥민은 중국전을 시작으로 세 경기를 소화했고 도움을 기록했으나 날카로움이 떨어졌었다. 이어 몸 상태가 좋게 느껴진 적이 없었다고 피로 누적을 간접적으로 드러냈다. 그리고 난 우리가 더 나아질 것이라 생각했지만 그렇게 되지 않았다. 많은 분들이 우리 팀에 많은 것을 기대했었다며 기대에 충족하지 못한 것에 죄송했다. 손흥민은 토트넘으로 복귀했다. 피로가 있지만 삼십일일 새벽 한국 시간 열리는 왓포드전 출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다.
예상치 못한 아시안컵 팔 강 탈락으로 손흥민도 소속팀 토트넘으로 복귀했다. 현재 손흥민은 휴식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상황이다. 그도 그럴 것이 지난 시즌을 마친 뒤 사실상 휴식 없이 강행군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이다. 손흥민은 지난해 유월 열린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에 참가했고 한국의 조별리그 탈락으로 짤막한 휴식을 보냈다. 이어 토트넘의 프리시즌 일정을 소화하다 팔월 말부터 열린 이천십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 출전해 금메달을 목에 걸었다. 이후 팀에 복귀했을 때 손흥민의 체력은 바닥을 치고 있었다. 혹사 후유증으로 한동안 결장하거나 교체 출전하는 등 컨디션을 끌어올릴 시간을 부여받았다. 십일월에는 대한축구협회와의 협의로 A매치에 차출되는 대신 짧은 휴식을 얻기도 했다. 십이월부터는 지옥 일정이 손흥민을 맞아들였다. 손흥민이 최상의 폼을 유지하자 토트넘의 포체티노 감독은 거의 대부분의 경기에 선발로 출전시켰고 아시안컵에 합류하기 전까지 이십오 일간 무려 여덟 경기에 출전, 육백구십사 분 열한 시간 삼십사 분을 소화했다. 부상 없이 컨디션을 유지한 것만으로도 기적에 가까운 혹사였다. 대표팀에 합류해서도 손흥민에 대한 의존도는 달라지지 않았다. 결장이 예상됐던 중국전을 풀타임으로 소화한 손흥민은 바레인과의 십육 강전이 연장까지 이어지는 바람에 몸이 지쳐만 갔다. 결국 이번 카타르전에서 날카로운 움직임을 잃은 손흥민은 조국의 탈락을 지켜봐야 했다.
런던으로 돌아온 손흥민을 맞아들이는 것은 다름 아닌 다시 시작될 지옥 일정이다. 일단 복귀 후 첫 경기부터 출전이 예상된다. 토트넘은 이십팔 일 오전 한 시 한국 시각 크리스탈 팰리스와 에프에이컵 육십사 강 일정을 소화한다. 첼시와의 리그컵 준결승전에서 패한 토트넘은 사실상 에프에이컵이 올 시즌 우승 가능한 유일한 대회다. 때문에 결코 소홀히 할 수 없다. 하필이면 토트넘 경기 시각은 손흥민이 출전 가능하도록 배치가 되고 말았다. 대부분의 경기가 토요일에 치러지지만 주중 리그컵을 소화했던 토트넘 비에스 크리스탈 팰리스과 첼시 비에스 셰필드 웬즈데이가 일요일 일정으로 밀렸기 때문이다. 팀 사정도 손흥민의 출전을 부추기고 있다. 현재 토트넘은 주전 공격수 해리 케인은 물론 델레 알리까지 부상 중이다. 백업 자원인 페르난도 요렌테 하나로 버티기에는 무리이며 그만큼 손흥민의 복귀가 반가울 수밖에 없다. 에프에이컵이 끝나도 빡빡한 일정은 계속된다. 삼십일 일에는 왓포드 리그 홈, 다음 달 이 일에는 뉴캐슬 리그 홈전까지 선수단 전체가 삼 일 이상 휴식을 취할 수 없다. 손흥민과 토트넘 모두가 힘들어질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 지친 손흥민 이십육, 토트넘은 한국을 아시안컵 사 강으로 이끌지 못했다.
에이스의 숙명을 짊어지고 출전을 강행했던 손흥민이었지만 몸놀림은 의지만큼 따라가지 않았다. 한국 축구대표팀은 이십오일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 아부다비 자예드 스포츠시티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십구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팔 강전에서 카타르에 패하면서 오십구 년 만에 아시안컵 우승 도전을 마무리했다. 손흥민은 이날 오른쪽 날개로 선발 출전했지만 기대만큼 활약을 펼치지 못하며 한국의 아시안컵 탈락을 지켜봤다. 지난해 십일월부터 소속팀 토트넘에서 매 경기 출전하며 무리한 일정을 보내던 손흥민은 아시안컵 조별리그 두 경기를 불참하며 소속팀 일정을 소화했다. 지난 십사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리그 경기까지 마치고 바로 날아온 유에이이에서 손흥민은 이 일만 쉬고 중국전에 나섰다. 최근 소속팀 일정을 힘들게 소화했기 때문에 회복에도 문제가 없다는 손흥민의 의지가 출전 배경이었다. 중국전에서 손흥민은 페널티킥을 이끌어냈고 코너킥을 전담하며 김민재의 헤더 골까지 만들어내며 좋은 활약으로 체력에 대한 우려를 불식시켰다. 그러나 육 일의 휴식을 갖고 출전한 십육 강 바레인전에서는 기대 이하의 움직임을 보였다. 중국전과 같이 공격형 미드필더로 출전한 손흥민은 장기인 드리블 돌파도 시원한 질주도 없었다. 신태용 제이티비씨 해설위원도 손흥민이 휴식 기간을 가졌음에도 몸이 무거워 보인다고 계속 지적했다. 바레인전에서 손흥민의 활약이 기대에 못 미치자 파울루 벤투 감독은 카타르전에서 손흥민을 오른쪽 날개로 포지션에 변화를 줬다. 자신에게 수월한 포지션으로 이동했지만 공의 속도를 따라가지 못했고 드리블 돌파 역시 없었다. 후반 이십칠 분 상대 페널티 지역 안에서 결정적 기회도 잡았다.
소속팀에서 완벽한 골을 만들어내던 장소에서 날린 왼발 슛은 힘없이 골키퍼에게 잡혔다. 지난달 영국 무대에서만 여섯 골 삼 도움으로 이달의 선수상 후보까지 올랐던 손흥민과는 너무 대조적인 모습이었다. 에이스로서 책임감과 대표팀에 대한 헌신은 그 누구보다 뛰어난 손흥민이다. 하지만 소속팀과 대표팀에서 혹사당한 그는 의지만큼 몸이 따라주지 않았다. 자신에게 의지하는 후배 선수들에게 힘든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았을 수 있다. 스스로를 혹사해가며 한국의 오십구 년 만에 아시안컵 우승에 기여하고자 했다. 한국의 에이스 손흥민은 위기에서 무엇인가 만들어줘야 하는 선수다. 그것이 에이스의 숙명이다. 지친 손흥민은 위기에 한국을 구해내지 못한다는 것을 이번 대회를 통해 경험했다. 대표팀도 손흥민 관리라는 새로운 과제를 얻었다. 국가대표 차출 등에 더욱 신중을 기해 손흥민이 제 컨디션에서 대표팀 경기를 뛸 수 있도록 해야 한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